Psalm 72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라이베리아예요. 이 화면 뭐 요새 다 거의 다 라이베리아에서 사진 찍어서 표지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거는 보면 이렇게 불빛이 있는 여기나 이런 데는 다 도로고, 여기는 도로가에 좀 큰 상점, 그리고 나머지는 불빛이 하나도 없죠. 여기가 2층 집이잖아요. 잘 사는 집들이에요. 이런 집들은 중산층. 여기도 여기가 지금 길 대로변이라서 이게 수도고, 수도예요. Capital. 수도 뭐 전에 보여드렸던 데 같은 데는 뭐 세종로 이 정도라면 여기는 이제 조금 조금 외곽인데, 이 지붕들인데 여기도 그냥 집이에요. 여기 다 땅값이 비싸니까. 그런데 어쨌든 이 2층 집들도 다 그 사람이 사는 곳에는 불빛이 없어요. 전기가 이렇게 없습니다. 네, 저도 지금 이 새벽에, 지금 새벽 3시인데, 뭐 새벽에 전기 들어오면 아무 때나 전기 들어올 때 기다렸다가 영상을 만들어야 돼요. 일단 <clears throat> 제가 가지고 온 PPT 그 파워포인트도 온라인으로 하는 것만 가져와서 <clears throat> 인터넷이 없을 때는 PPT를 만들 수 없고, 인터넷이 들어올 때만 PPT 작업을 하고, 그리고 또 인터넷이 있어야지 이게 업로드가 되거든요. 이제 우리가 싼 가격에 데이터를 쓸 수 있는데 그거는 영상을 업로드하는 힘은 부족해요. 지금 최선을 다하면서 주어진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고 있고, 여러분들은 좀 편한 데서 살고 계시는 것을 감사해야 돼요. <laughs> 기본 인프라가 없어서 여기는 그 인프라를 다 개인이 돈을 내서 만들어서 써야 되니까 <clears throat> 삶의 질이 엄청 떨어지죠. Of Solomon, 솔로몬의 시고, 이제 endure, 아니 endow the king, 부여해 주세요. 그 왕에게 with your justice, 하나님의 정의로, O God, 하나님, the royal son, 그 왕족의 아들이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자기 신분에 대한 열등감이 있어요. 그래서 그 1000번제 드릴 때도 그 자기가 왕이 된 거에 대해서 그렇게 1000마리의 소를 잡아서 아무리 부자래도 소 1,000마리를 동시에 다 끌어다 잡으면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었을 텐데 그렇게 했다는 거는 엄청난 감사가 있는 거죠. 그 형들에 대한 열등감도 신분상 자기 출신에 대한 열등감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강조하는 거죠. With your righteousness, 주님의 당신의 의로. He will judge. 그가 그 이제 왕 자신을 얘기하는 거죠. 그가 심판할 것이다. 하나님 당신의 백성을 in righteousness, 의로. He your afflicted ones, 이거는 괴로움을 당하는, 괴롭게 하는 건데 ed가 붙었으니까 괴로움을 당하는 자들을 with justice, 정의로 다스릴 것이다. The mountains will bring prosperity. 산들이 will bring 가져올 것이다. prosperity 번영을 to the people 사람들에게. The hills 그 다음에 fruits of righteousness면 여기 뭐가 생략됐어요? 이게 생략된 거죠. 언덕들은 가져올 것이다. The fruit of righteousness, 의의 열매들을. He will defend, 그가 보호할 것이다. The afflicted, 괴로움을 당하는 자들을 among the people, 사람들 가운데서. And save the children of the needy. The needy는 궁핍한 자들이죠. 궁핍한 자들의 children을 save할 것이다. He will crush. 그가 crush할 것이다. 뭐 부셔버리다, 뭐 물리쳐버리다 이런 거죠. The oppressor, 압제자들을 물리칠 것이다. Crush가 부셔버린다 그랬죠. 뱀의 머리를 깨뜨린다고 한글 성경에 나온 게 뱀의 머리를 짓밟아서 으스러뜨린다, 부셔버리다. 이 crush는 이제 자동차 같은 거 충돌 사고 났을 때도 crush 쓰고 비행기 추락 사고 때도 crush 쓰거든요. 그만큼 이제 끝장을 내버리겠다는 것이고. He will endure, 이때 endure는요. endure가 보통은 인내하다인데 as long as the sun, 이렇게 as as 나오면 저는 보통 여기서 끊으니까 쉽더라고요. 태양과 같이 뭐뭐만큼 그래갖고 태양과 같이 똑같이 길게 endure하다. 이때 endure는 지속하다.
오래가다 이런 뜻이죠. 다른 왕들은 막 1, 2년 하고 죽거나 뭐 쿠데타를 당하는데 왕권이 오래 간다는 거죠. As long as the moon. 태양처럼 달처럼 이런 거 잘 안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through all generation, 모든 세대 동안에 그렇게 오래 갈 것이다. He will be like, 뭐뭐와 같을 것이다. Rain, 비와 같을 것이다. Falling on a mown field, 떨어지는, 이렇게 새로 깎은 잔 풀밭 그 위에 떨어지는 비와 같을 것이다. Like showers, 그리고 like rain, like showers, 소나기와 같을 것이다. Watering the earth, 땅에 물을 주는 소낙비와 같을 것이다. 이런 표현 여기 아프리카에 와서 보니까 굉장히 실감나요. 제가 브이로그에도 올렸지만 정말 여기는 그냥 계절은 하나예요. 무슨 무슨 계절이 두 개라 근데 내가 볼 때 그냥 계절은 하나, 여름뿐이고, 여름인데 비가 물이 좀 있는 여름, 물이 없는 여름 이렇게 되거든요. 건기인데 건기, 여기 우기, 이 건기 끄트말에 정말 물이 부족한데 이때 소낙비가 와주면 땅에 물을 주는 거고, 사람들도 수도가 없으니까 거의 지하수를 쓰니까 지하수가 말라 있다가 소나기가 한번 오면 땅에 물이 흡수돼서 지하수가 좀 생기는 거예요. 이럴 때 생기는, 급하게 생긴 지하수는 흙탕물이 많더라고요. 흙탕물뿐만이 아니라 그냥 흙만, 깨끗한 흙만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오염, 먼지, 더러운 게 다 나오고, 하여튼 이 개도국, 개발도상국의 문제는 저개발 국가의 문제가 이 하수 처리, 오물 처리, 또 쓰레기 처리에 대한 그게 개념도 없고, 배운 사람서부터 애들까지 다 그냥 아무데나 쓰레기 버리고 아무 데서나 그냥 대소변 보고, 그리고 물은 다 그냥 집 밖으로만 나가면 된다는 식으로. 그래도 정화조는 요새 좀 하던데요. 그렇게 하니까 모기가 없을 수가 없어요. 그 문제 참 우리도 옛날에 그랬나? 그렇습니다. 영어 하다가 자꾸 옆길로 새서 죄송합니다. In his days, 그의 시대에 the righteous, 의로운 자들이 will flourish, 넘쳐날 것이다. Prosperity, 번영이 will abound, 풍부해질 것이다. Till the moon is no more, 달이 더 이상 있지 않을 때까지. 그러니까 영원이죠. 달이 없어지는 경우는 천지가 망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새 하늘과 새 땅이 올 때까지는 계속되는 거죠.
He'll rule, 다스릴 것이다. From sea to sea, 바다에서 바다까지. And from the river, 강에서 to the ends of the earth, 땅 끝까지 다스릴 것이다. The desert tribes, 사막의 광야에 있는 그 부족들이 will bow, 인사할 것이다, 절할 것이다. Before him, 그 앞에서. And his enemies, 그의 적들이 will lick the dust, 티끌을 핥을 것이다. The kings of Tarshish, 그 다시스의 왕들과 다시스와 그리고 of distant shores, 먼 곳의 해안에 있는 왕들이 will bring, 가져올 것이다. Tribute, 이거 곡물, 뭐 찬사도 있는데 여기선 곡물이 맞겠죠. 곡물, 그에게 곡물을 가져올 것이고 The kings of Sheba and Seba will present him, 그에게 gift를 가져올 것이다. 이 쉐바가 그 시바의 왕 할 때 그 시바고 스바는 그 구스의 후손 중에 하나라고 해요. 구스의 후손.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프리카 쪽 사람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다시스나 아까 그 desert는 이렇게 시나이 반도가 있고 여기 아라비아 반도가 있고 여기 뭐 대서양이 있고 여기 아프리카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대서양 있으면 그 이스라엘이 여기쯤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광야 사람 이쪽 사람이고 시바나 시바 사람 이쪽 아래 사람이죠. 이집트 얘기는 안 하네요. 제가 <clears throat> 이걸 올려드리고 71장 다시 들어보니까 제가 이제 새벽에 지금 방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여기가 지금 약간 뭐랄까 이제 <clears throat> 게스트하우스 같은 데라서 밤에 <clears throat> 제가 혼자 떠들면 옆에 자는 사람들 깰까봐 조용조용히 얘기하니까 좀 소리가 작고 낮에는 너무 시끄럽기도 하고 비 오는 날은 뭐 여기가 양철 지붕이라 비 오는 날은 또 녹화 못하고 그리고 낮에는 전기가 안 들어올 때가 너무 많아서 밤에 하는데 오디오가 좀 글쎄 제가 들어보니까 작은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volume up 하시고 들으세요. 이제 가능하면 큰 소리로 할게요. All kings, 모든 왕들이 will bow down to him, 그에게 절할 것이고 and all nations, 그리고 모든 민족들이 will serve him, 또 뭐 민족들 혹은 나라들이 그에게 그를 섬길 것이다. 이게 솔로몬이 이런 시를 쓴 거예요.
또 기도이기도 하고 염원이기도 하겠죠. 왜냐하면 He will deliver, 그가 구원할 것이기 때문에 the needy, 궁핍한 자들, who cry out, 부르짖는 궁핍한 자들을 구해줄 것이기 때문에 the afflicted who have no one to help, have no one to help, 도울 자가 없는 그런 괴로움을 당하는 자들을 그가 구원하는 게 이 두 부류죠. 가난해서 부르짖는 사람, 또 도울 자가 없는 사람. 저도 여기 그런 사람들을 도우라고 이제 그게 저한테는 어린이여서 하나님 보내셨는데, 이 강한 자들이 그 어린이들을 둘러싸고 돕지 못하게 막고 있어요, 지금. He will take pity, 뭐죠? 가엾이 여김, 불쌍히 여김, 동정심 이런 거죠. 그것을 가지고 있어요. On the weak, 연약한 자에게, and the needy, 궁핍한 자에게, 자들에게, and 그래 여기서 will take pity, will save the needy from death. 그래서 궁핍한 자들을 죽음으로부터 건져낼 것이다. 그런 뜻이죠. He will rescue, rescue도 구출하는 거죠. 구출하다, 구조하다. Them, 그들을 from oppression, 압제로부터, and violence, 폭력으로부터. 그러니까 가진 자들이 지금, 가진 자들이요, 이 사람들이 힘도 가지고 있고 돈도 가지고 있어가지고 지위도 있고, 그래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가진 자들이 더 자기의 부를 늘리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런 사람들한테 돌아가야 되는 부를 다, 이게 뭐 큰 것도 아니에요. 이건 자잘한 건데 어쨌든 이 사람들은 티끌 모아 부 재산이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돈을 다 자기가 먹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돌아가지 못하게 해요. 뭐 특히 뭐 도로를 놓는다든지 아까처럼 전기를 놓는다든지 뭐 댐을 쌓아서 뭐 물을 저수지를 만들고 농사를 짓게 한다든지 이런 걸 다 막아요. 여기에 들어갈 돈을 다 자기 자루에 넣어서 자기만 혼자 점점 더 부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빈부격차가 커지죠. 뭐 어느 나라든지 그런 것들이 정도의 차이는 있는데 후진국일수록 정치가 이거 가지고 있는 게 그걸 다스리는 게 정치인데 정치 제도가 잘 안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 선교사들이 왔을 때도요. 선교사가 여기 서 있잖아요. 그럼 자꾸 영어하다 옆길로 빠지네. 그럼 이 사람들이요, 여기 애들이 막 기다리면서 도와주세요. 뭐 애들은 너무 귀엽죠. 막 달려오고 이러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이 딱 서가지고 안 돼! 그러고 당신들은 나한테 먼저 허락을 받아라. 아니면 또는 나쁘게는 그런 식으로 하고, 두 번째는 내가 도와줄게. 뭐 이러면서 자기가 다 자기한테 달래는 거예요. 얘네들한테 돌아가는 게 없거나 정말 없는 거죠. 이 선교사들을 무슨 큰 뜯어먹어야 될 생선으로 하는 것 같아요. 자, 어디까지 했나? 옆길로 새지 않고 나가겠습니다. For precious, 귀함이 is their blood in his sight. 그 왕의 눈에는 그들의 피가 is precious야. 아시겠죠? 1, 2, 3 이런 순서로 해석이 돼요. 그들의 피가 is precious, 귀하다. 왕의 눈에는, 왕이 보기에는 그 가난한 자들, 이 사람들의 피. 아무도 이런 사람들을 귀중히 여기지 않고 도와주지 않는데 오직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자기 사자들, 자기 사람들, 그 자기의 종들을 이렇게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솔로몬 자기 왕은 왕이라는 큰 권력을 가지고 그래도 이 사람들을 약간 조종할 수 있잖아요. 예, 그렇게 자기의 권력을 쓰겠다. 이런 기특한 시를 짓고 있는 거죠. Long may he live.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이것도 he가 1번이겠죠. 그는 may live, 살기를 살았으면 좋겠다. 기원문이라고 그랬죠? Long, 오랫동안. 그가 장수하기를. May be given. 그래서 주어지기를 그에게 뭐요? Gold from Sheba. 시바의 gold가 그에게 주어지기를. 이 시바가 아프리카 쪽이에요. 아프리카는 지금도 gold가 많아서 금 사기가 또 기승을 부립니다. 아프리카에 가면 금 많다, 금광을 발견했다, 투자해라 이런데 투자하라 그러면 하지 마세요. 여기서 보니까 그런 사기꾼이 많아요. May people ever pray, 기도하기를 사람들이 for him, 그들을 위해서, 그를 위해서, 누구죠? 솔로몬을 위해서 사람들이 기도하기를. And may bless him, 그에게 그를 축복하기를 all day long, 하루 종일. 갑시다. Let 동사 원형 찾아야 되죠? Abound throughout the land. Abound가 동사겠네요. 그러면 곡식이 풍성하게 하라. Throughout the land. 온 땅에. And on the top of the hills. 그리고 산 언덕의 꼭대기에는 그것이 may sway, 이렇게 흔들리기를. 뭐죠? 곡식이요. 곡식이 이렇게 흔들리기를. Let its fruits, 그 땅의 그 열매가 또는 그 곡식의 열매가 flourish, let flourish, 풍성하게 넘치게 하라. Like Lebanon. 또 좀 얘기 안 하고 넘어가려고 그랬더니 레바논이 또 나오네. 이 동네는, 이 라이베리아 이 나라는요, 레바논과 인도가 상권을 다 차지하고 있고 뭐든지 다 닭도 브라질에서 수입해오고 달걀이 뭐 인도에서 왔대나 기니에서 왔대나 뭐 양파는 나네요. 그러면 그것도 기니에서 온 거고. 그럼 여기서 나는 건 뭐냐고. 여기서 나는 거는 파파야랑 파인애플이랑 바나나 밖에 없고 다 수입이에요. 이러니 가난하죠. 레바논에서 다 많이 나오고, 레바논은 여기서 볼 때 막 여기 이 나라에서 볼 때 레바논은 무슨 미국 같아요. 모든 게 다 레바논에서 와. 과자도 레바논, 휴지도 레바논. 레바논 내전 중이거든요. 근데도 거기서는 생산을 하면서 여기다 수출을 하고 모든 슈퍼마켓은 다 레바논이 주인이에요. 모든 대형 문구점이나 가전제품은 인도인, 이거는 슈퍼도 그렇고 뭐 금성이 있더라고요. 거기 주인도 레바논 사람. 뭐 냉동 생선, 여기 바다 나라니까 해산물로 돈 벌어야 되죠. 그것도 다 레바논 사람. 레바논 사람들이 다 이 나라를 모든 경제나 금융 같은 것도 다 쥐고 있어요. 참 가엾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가난할 수밖에 없어요. 모든 생산 수단은 없고 이걸 사서 써야 되니까 이런 거 못 사서 쓰는 거죠. 뭐. Let it thrive, 자라게 하라. Like the grass of the field. 들판의 풀처럼. 뭐요? 이런 거, 곡식 이런 것들이. 그리고 may 나오면 endure, 동사 원형 찾아야 되죠. 그의 이름이 오래 가도록, 영원하도록 하라. May it continue, 계속되도록 해라. As long as the sun, 태양이 계속되듯이. All nations, 온 나라들이 will be blessed, 복을 받을 것이다. Through him, 그를 통해서. And they will call, 부를 것이다. 그를 blessed, 복받은 자라고. Praise, 찬양, praise가 찬양이 있기를 to the Lord God, 주 하나님께, the God of Israel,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who alone, 오직 혼자서 하신다. Marvelous deeds, 경이로운 놀라운 일들을.
Praise be, 이게 앞에 may 생략된 거예요. To the glorious name, 영화로운 이름, forever, 영원히. May the whole earth, 온 땅이 be filled with, 가득 차기를, 뭐뭐로, with his glory, 그의 영광으로. 아멘 and 아멘. 그리고 거기서 끝나고 this concludes, 이것이 the prayers of David, David son of Jesse, Jesse 이새의 아들 데이비드의 기도를 끝낸다. 이것이 conclude, 끝낸다. 데이비드, 이새 아들 데이비드의 기도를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게 또 PPT가 다 막 마이크로소프트가 또 막 윈도우 10 새로운 버전이 있는데 업그레이드 할까요? 그래서 그러라고 딱 클릭을 하고 갔다 봤더니 다 막 엉망진창이 돼 있어서 겨우겨우 복구를 했어요. 복구를 했더니 전에 하던 시스템하고 또 시스템이 달라져서 윈도우가 구글이나 모든 걸 다 장악하고 한글과 컴퓨터 파일 새로 산 것도 안 먹히고 좀 지금 아슬아슬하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감사하고요. 또 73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